자, 이십팔 강, 이십팔 강은 with 부대 상황 구문입니다. 자, 부대 상황이라는 말은 막 부대적으로 함께 일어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냐면, 자, 일단 앞에 주어나 동사로 된 하나의 문장이 쫙 와요. 이게 다 한 문장이 정확하게 다 오고 뒤에 이렇게 with로 된 부대 상황 구문이 올 것인데 이 with 다음에 명사가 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현재 분사 ing가 오는 경우가 있고 pp 즉 과거 분사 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 혹은 구, 형용사나 형용사 구가 오는 경우가 있고 전치사 혹은 전치사 구가 오는 경우, 이렇게 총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로 뭐 굳이 문법적으로 시험을 낼 때는 처음에 현재 분사가 올 것이냐 과거 분사가 올 것이냐 이렇게 해석을 이거 갖고 시험에 많이 내면 문법적으로는. 그러면 일단 이 명사와의 관계가 능동의 관계면 현재 분사, 이 명사와의 관계가 수동이면 과거 분사가 옵니다. 그리고 형용사구나 전치사구는 그냥 해석을 위해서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면, 자, 뭐뭐가 뭐뭐뭐뭐 하면서 요렇게 오면 주로 뒤에 현재 분사가 왔을 때 요런 식으로 해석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뭐뭐가 뭐뭐 되어진 채로 이라면 여기서는 과거 분사가 왔을 때 주로 이렇게 해석이 많이 된다는 걸 알고 우리가 또 예문을 통해서 하다 보면 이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저렇게 해석되는구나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왼쪽으로 가서 일단 with 다음에 명사가 오고 이제 분사가 온다 이랬죠. 현재 분사가 올 수 있고 과거 분사가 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뭐한 채로, 뭐뭐인 상태로 이렇게 되는데 한번 예문 한번 볼게요. 자, 이번 부대 상황, 부수적으로 일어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내가 어떤 큰 행동이 있고 그 행동과 함께 부수적으로 같이 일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나왔지만 명사와 분사와의 관계가 능동이면 현재 분사, 수동이면 과거 분사를 씁니다. 자, 예문 들어볼게요. He stood there. 그는 거기 서 있습니다. 자, 이게 하나의 문장, 그가 거기 서 있는 게 하나의 문장인데 이 서 있는 것과 함께 일어나는 게 바로 뒤에 나오는 이 부대 상황 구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with his eyes closed. 자, 명사고 이 뒤에 분사가 과거 분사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뭔데 눈을 눈이 감겨진 채로, 그냥 한마디로 눈을 감은 채로 이러면 됩니다. 눈을 감은 채로 거기 서 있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 보면 분사 대신에 뭐 형용사나 형용사구, 부사나 부사구, 대표적으로 전치사나 전치사구가 올 수도 있다는 거. 자, 형용사 온 거 한번 볼게요. He spoke. 그는 말을 했습니다. With his mouth. 명사가 오, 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로 full 해서 입을 가득 채운 채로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해석하면 뭔데? 입을 뭐 음식을 입 안에 가득 넣은 채로, 그는 음식을 입에 문 채로 이렇게 옆에 해석처럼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얘기를 한 건 하나의 행동. 입에 음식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도 부대 상황적으로 같이 일어나는 행동. 그래서 그는 입에 음식을 가득 넣은 채로 얘기했었다 이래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부사나 부사구가 오는 예문을 들어보면 She went into the room. 자, 이 하나의 문장 나왔죠? 그녀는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같이 일어나는 부대 상황이 뭡니까? 그녀의 신발을 on한 상태로, 그 한마디로 신발을 신은 채로 이러면 됩니다. 그죠? 뭐뭐가 뭐뭐 하면서 주로, 아니면 뭐뭐가 뭐뭐 되어진 채로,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를 해석해 주시면 된다는 거. 문법적으로 따지면 그 명사와의 관계가 능동이면 현재 분사, 그 명사의 관계가 수동이면 과거 분사 오는 거. 다시 key sentence를 보면서 한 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Go to school, 학교로 가란 말이야. 학교 가는 거 한 문장 나왔죠. 자, 뭐 with your homework completed죠. 자, 숙제는 뭡니까? 지가 끝냅니까? 숙제가 끝내짐을 당합니까? 당연히 이 숙제와 complete의 관계는 수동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과거분사 피피가 와서 숙제를 다 끝낸 채로, 끝내어진 상태로 학교에 가, 가라 이 말이에요. 명령문이니까. 그러니까 숙제 다 끝내고 학교 가라 이 말입니다. 다음 문장 보면 She was sitting. 그녀는 그냥 앉아 있습니다. 자, 뭐가 뭐한 채로 이 말이에요. 그녀의 다리가 cross 되어져 있죠. 다리는 뭔데 뭘 건너는 게 아니고 뭔가 꼬여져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관계가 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피피 다리를 꼬은 채로 앉아 있다 이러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장을 보면 She was staring at me죠. 그녀는 나를 쳐다봤습니다. 한 문장 나왔죠. 그녀는 나를 쳐다보고 있어. 같이 부대적으로 일어나는 상황은 뭔데? 그녀의 눈물이 running down이죠. 이 두 관계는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면서 이러면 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 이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부대상황구문은 간혹 해석할 때도 잘 나오기 때문에 좀 문장 이 예문을 통해서 해석 같은 걸 특히 많이 잘 해줄 수 있도록 하고, 문법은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여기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